문법 이거 몇 달 정도 하면 꽤 괜찮게 만들 수 있을까요? 초등
5, 6학년, 6학년 해서 중1 뭐 요 정도의 기준이라고 봤을 때 뭐 수업 시수나 회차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평균적으로는 한 3개월, 네, 3개월 내지 4개월 사이에는 문법을 좀 돌려서 문제를 풀 수 있을 정도가 될 거예요.
3개월. 근데 우리는 학교를 6년 이상 다니잖아요.
그쵸.
6년 이상 공부를 하는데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3, 4개월을 좀 제대로 배우면 되는 건데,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 친구들은 잘 풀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어려운 독해에서 이제 무너져 버려요. 근데 그게 보통 드러나는 시기가 언제냐면 고등학교 1학년 끝, 고등학교 2학년 혹은 조금 늦으면 고2 마지막 뭐 모의고사 뭐 이때쯤이에요. 근데 그때 가서 내가 발등에 불 떨어져서 급한데 너 다시 문법해 하면 3개월, 4개월의 시간도 그때 가면 너무 아깝다, 뭐 그때 가면 너무 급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문법을 어차피 한번 제대로 가져갈 거라면 조금은 이른 시기에 초등학교 6학년 때도 좋지만 뭐 늦어도 중학교 3학년 이전에 한번 제대로 잡아놔야 그 다음 이제 고등과정에서 모의고사 문제들을 풀어내고 좀 어렵고 심오한 독해들을 해낼 때 도움이 된다는 거죠. 네. 서점에 가서 나쁜 책은 없거든요. 그래서 서점에 가서 직접 내 학년 혹은 내 수준에 맞는 책을 골라보는 거. 그럴 때 한 가지 팁은 책을 이렇게 아무 페이지나 열어봤을 때 그 페이지에 있는 문제라던가 내용이 정말 하나도 이해가 안 돼. 그러면 <laughs> 구매하시면 안 돼요. 네. 그리고 이거는 너무 다 알겠어. 이것도 안 돼요. 그 중에 절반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30% 이상 좀 알고 있는 경우, 이해가 된다라고 하는 경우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적당히 어려워야 또 동기부여도 되고.
그쵸.
그러니까.
그리고 너무 쉬운 거는 사실 구매할 가치가 없어요.
그쵸.
네.
다 알고 있는
네, 네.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네.
문법이 처음에 공부할 때는 사실 재미는 없어요.
없죠.
근데 알고 보면 수학 공식처럼 좀 딱딱 떨어져 가는 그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좀 좋은 쪽을 바라보고 흥미를 갖고 한 번만 끝내면 되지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우선은 단답형으로 대답하는 거는 사실 좀 선호하지 않는 편이에요. 그리고 마인드맵 형식으로 아이들이 한 번 문법을 공부해서 그 다음에 까먹지 않으려면 단순히 뭐 현재 분사니까 ing, 과거 분사니까 pp 이렇게 외우는 걸로는 한계가 있어요.
우리 때는 그렇게 배웠죠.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가르치려면 학생들한테 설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다시 공부했다고 봐야겠죠. 네.
그래서 그거를 문법은 저는 한 번만 완벽하게 배우면 뭐 두 번, 세 번 할 필요는 없다라는 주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머릿속 안에서 전개를 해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해서 마인드맵처럼 아이들이 뭐 학생들이 종이에다가 적어낼 수 있게끔 그게 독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writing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영향을 많이 미치죠. 독해 같은 경우에는 문장 구조를 모를 때에는 그러니까 문법을 잘 모를 때에는 학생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 감독해라고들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띄엄띄엄 내가 아는 단어들만 가지고 껴맞춰서 아, 대충 이런 내용일 거야 라고 생각을 해서 답을 체크를 한다는 거죠. 근데 사실상 제일 그 문장 안에서 중요한 문장은 어려운 문법을 넣어놔 있어요. 그래서 네가 문법을 모르면 이 문장을 해석을 못해. 그러면 넌 이 문제를 맞출 수가 없어. 이런 구조기 때문에 문법을 알아야지만 그 정확하게 그 문제 안에서 원하는 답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네. 제가 가장 인상 깊게 남았던 학생이 한 명이 있어서, 근데 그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인 학생이라, 근데 이전에 학교에서 공부를 많이 안 했었어요. 운동을 하던, 체육을 하던 학생인데 그 학생이 이제 경찰 공무원이 되고 싶다.
그렇죠.
이래서 이제 영어 공부를 해야 되는데 하나도 몰라요. 심지어 she 다음에 is가 오는지 I 다음에 am이 오는지 정도 사실 지금의 초등학생들보다도 더 좀 힘든 친구였는데 그 친구랑 어떤 수업, 물론 문법은 한 개념을 다 나갔고 어떤 걸 많이 했냐면 문장을 주고서는 구문을 나눠봐서 어디부터 주어까지고 어디부터가 동사까지고 문장을 나누는 그거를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도 열심히 한 것도 있어서 그 친구가 그 똑같은 책을 제가 시키는 것 외에도 두세 번 이상을 더 반복을 한 거죠. 그리고 나서 물론 한 번에 영어 시험만 봐서 통과할 수 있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그 친구가 그 다음번에도 시험을 또 응시를 했는데 그 친구가 배운 지 첫 번째 시험에서는 3개월 만에 70점을 맞아갖고 온 거죠. 근데 그 100점 만점에 70점을 맞아갖고 온 거예요. I, my, me, mine 이런 것도 모르는 친구가. 그러고 있다가 이제 그 다음에 시험에서는 뭐 80점, 90점을 맞아서 영어 합격권을 만들어 놓고 그랬을 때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저랑은 이제 수강을 종료를 한 상황이었지만 이제 마주친 거죠. 그랬을 때 선생님 문법은 한 번만 잘 다져놓으니까 두 번, 세 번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선생님이랑 수강 끝나고 나서, 수업 끝나고 나서 문법만 따로 강의를 듣거나 문법만 하루 종일 공부한 적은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죠.
네.
그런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래서 문법이라는 거는 한 번 배울 때 제대로 배워야 되는데 이게 제대로 배우지를 못하니까 초등학교 때도 to 부정사를 배우고 중학교 올라가서도 1학년, 2학년, 3학년 내내 배우는데 근데 왜 이렇게 배워도 안 되는 걸까요?
맞아요. 제가 이제 아이들, 학생들 내신 준비를 하다 보면 더더욱 느끼는 게, 아, 이렇게 문법을 배워서는 한 번에 끝낼 수가 없겠다라고 하는 구조가 학교 영어 시험에 있어요. 학교 영어 시험에서는 어쨌든 독해, 문법 이런 부분들을 다 테스트화 시키기 때문에 그 문법 부분을 순서대로 나가지 않아요. 전개 과정이라고 하는 게 예를 들면 명사 구했으면 명사절, 형용사 구했으면 형용사절, 부사 구했으면 부사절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그 독해 지문에 나와 있는 문법 하나를 뽑아와야 하기 때문에 to부정사가 갑자기 나왔다가 얘랑 관련되어 있지 않은 문법이라고 하는 애 중에 가정법 이거를 같이 배워요. 그렇게 배웠다가 또 그 다음 단원에서는 갑자기 뭐 사역동사가 나와요. 그리고 관계대명사가 나와요. 너무 관련성 없는 것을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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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 배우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냥 따로따로 다 흩어져 있는 퍼즐 같은 거죠. 하나로 합쳐지지 않으니까.
이게 문법 챕터별이 아니라 교과서 챕터별로 가다 보니까.
그렇죠.
그냥 그렇게 배우고 아이들.
그래서 제가 많이 아이들한테 시키는 것 중에 하나가 동사의 3단 변화를 외우라고 많이 시켜요. 근데 저도 외워봤지만 좀 많고 <laughs> 외우기 싫어요. 근데 그때 이제 아이들한테 많이 얘기해 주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한 번만 쓸 게 아니야. 네가 한 번만 외워두면 그 다음번에 또 쓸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처음에 나오는 게 시제 파트에서 현재 완료, 과거 완료 이런 데서 또 쓰이고, 그리고 두 번째 거기 조금만 넘어가면 수동태 파트에서 또 PP가 쓰여요. 그리고 그 파트 또 넘어가면 그 다음에 이제 현재 분사, 과거 분사 할 때 또 PP가 쓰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한 번 외워두면 거기까지 갈 때 무리가 없지만 한 번 외우지 않으면 그거는 이제 계속 갈 때마다 걸리적거리는 거죠. 네.